기자, 연극 연출가 이윤택 씨, 뭐 성폭력 사건 때문에 굉장히 시끄럽죠. 예전에 이 이윤택 씨가요, 시청자 여러분 별명이 뭐였는지 아세요? 문화 게릴라였어요. 문화 게릴라. 그러니까 굉장히 칭송을 받았던 인물인데 요즘에 많이 좀 추락을 한 것 같죠? 이 보다 못한 이윤택 씨로부터 어떤 성폭력 피해를 당했다는 여성들이 오늘 한자리에 모여서요, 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여기서 어떤 얘기가 쏟아져 나왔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먼저 제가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만나보시죠.
미투 운동으로 어렵게 말을 꺼낸 이후에 그동안 왜 말하지 않았는가라는 질문을 수도 없이 많이 받았습니다. 그 대답은 그때는 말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몇 명이 고발하려는 시, 시도도 있었지만 아무것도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캐스팅에서 제외되거나 정신이 이상하다는 공개적인 모욕을 듣고 더욱 힘든 스텝 일로 내쳐졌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강 기자? 오늘 뭐 피해자들이 다 모여갖고 기자회견을 연 거죠, 지금?
네, 그렇습니다.
예.
이제 오전 열한 시쯤 이 기자회견이 열렸는데 이제 피해를 이윤택 아, 연출가에게 피해를 당했다라면서 모여있는 모습인데 지금 이제 말을 꺼내려는데 그 전에 계속 눈물이 하염없이 흐르는 겁니다.
어, 이거 어떤 모습이에요? 아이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말을 잇지 못하는데 왜 그런 말이 오늘 보이더라고요. 왜 말하지 못했느냐라고 질책하지 말고 지금 말해줘서 고맙다라고 말해달라.
네.
지금 많은 마음고생이 있었을 것 같았는데 지금이라도 이렇게 피해 사실을 고백해줘서 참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네, 마침 또 속보가 들어왔군요. 자, 경찰이요, 성추문 이윤택 씨와 관련해서 본격 수사에 착수했다. 그리고요, 이윤택 씨와 관련해서 긴급 출국금지 조치를 내렸답니다. 외국 나가고 싶어도 이제 나갈 수 없는 거죠. 수사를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 이윤택 긴급 출국 금지까지 지금 속보가 들어와 있습니다. 피해 여성들은 저렇게 오늘 눈물을 흘리면서 이윤택 씨에 대해서 비난의 목소리를 쏟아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정성희 뉴스연구팀장과 이제 앞으로 이제 말씀을 좀 나눌 건데요. 오늘 저 피해 여성들이 저렇게 한 자리에 모이게 된 것도 사실은 굉장히 어떤 결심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예, 어떻게 보셨어요?
그렇죠. 오늘은 이제 변호인단들이 만든 모임입니다.
예.
지금 오늘 피해자가 모두 열여섯 명 이윤택에 대해서만 대단하죠.
예.
그런데 모여진 그 변호인들이 백 명이 넘습니다. 주로 여성 변호사 회관회를 중심으로 한 변호인들이 이제 구성이 돼서 이제 법률 지원을 하는데요.
아. 예.
발맞추어서 오늘 저기 이윤택이 출국 금지가 됐기 때문에 아마 수사망을, 어, 조사를 피, 피하기 어려울 것 같고요.
예.
근데 그 이전에 이미 청와대에 이윤택이 지난번에 사과 기자를 했는데 그것이 오히려 사람들의 공분을 더 불렀죠.
예. 예.
그리고 나서도 사실 수사가 없었기 때문에 청와대에서는 이제 수사하라는 그 청원이 이어졌고요. 오늘 이제 그 액션이 들어가면서 저렇게 변호인단이 구성이 돼서 이제는 직접 아마 조사하는 그런, 어, 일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에 있었던 기자회견이었는데요. 여기서 참석자들이요, 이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이게 뭐랄까요, 성추행이나 이런 것들을 당한 것도 참 마음이 아픈데 최근에 이게 막 뉴스가 보도되고 하면서 이 차 피해를 받고 있다. 여기서 또 어, 뭐랄까요, 음, 감정을 추스리지 못하는 참석자도 있었는데요. 홍선주 씨군요. 예, 홍선주 씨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듣고 오시겠습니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너는 선생님한테 사랑을 많이 받았으니까 너는 그러면 안 된다라는 비난을 제일 많이 네, 받았고요. 모 배우가 지금 공연을 출연하고 있는데 관객들이 그 배우가 나오는 공연을 보지 않겠다라고 보이콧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얘기 중에 예,
저, 저 주장, 저 내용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예,
어떻게 보면 성추행을 하는 대신 다른 어떤 혜택을 줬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사랑을 받았다 이 얘기를 다른 말로 하면은.
예,
그러니까 그걸 받았으니까 너는 이 얘기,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
저러한 사회적 압력 때문에 사실 그동안 성추행 피해자들이 잘 얘기를 못한 거거든요.
예,
그렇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어, 우리나라가 가장 크게 비난받는 게 어, 한번 그 유엔에서 나온 게 있어요.
예,
이천십이 년부터 십육 년까지 오 년 동안 우리나라에서 아, 내가 성추행을 받았다 이렇게 하고 신고를 했는데 그게 이천백구 건이나 되는데 그중에서 실제로 검찰이 아, 이거 문제가 되는구나, 이게 처벌해야 되겠다 하고 기소한 거는 아홉 건뿐이 안 돼요.
예.
얼마나 적습니까?
아, 그러니까요.
이러기 때문에 사실은 그 성추행을 내가 받았다라고 말하는 것 자체도 사실은 실제 이루어진 일 중에서 십분의 일뿐이 안 될 가능성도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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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거가 다시 법적으로 처벌되는 것까지 너무 적기 때문에 저분들이 사실은 실제로 얘기하기가 참 꺼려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음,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경찰 이주민 서울지방경찰청장이요. 이 이윤택 씨 관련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늘 기자 간담회가 있었는데, 자, 공소시효가 지났다 해도 끝난 거 아닙니다. 조사 과정에서요, 새로운 사실이 나올 수 있고 다른 법률을 적용할 여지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어, 속보를 통해서 전해드린 것처럼 경찰이 본격 수사에 착수했고 이윤택 씨에 대해서 출국 금지 조치도 내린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오늘 피해자들 중에서요, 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이윤택 씨에 대한 이 성폭력은 아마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사례가. 뭐 구체적인 제보를 받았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었는데요. 그 목소리도 듣고 오시겠습니다.
사실 지금도 제게 자신의 피해에 대해서 연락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아침에도 팔십 년대 선배님의 구체적인 성폭력에 대한 제보도 받았습니다.
네, 뭐 구체적인 제보를 받았다. 이 이윤택 씨와 관련된 이 성폭력과 관련된 후폭풍은 계속 좀 이어지지 않을까 싶고요. 이번에는 고은 시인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고은 시인, 뭐 다들 알고 계시죠? 근데 이 고은 시인도 사실은 이 뭐 이 성폭력을 한 거 아니냐, 행사한 거 아니냐 해서 논란에 휩싸였는데요.
또 다른 좀 공분을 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 팀장님께 좀 질문 드릴까요? 일단 혐의를 전면 부인했다면서요?
예, 그런데 이제 국내 언론이 아니라 해외 언론을 통해서 부인을 했는데요.
예. 예.
고은 시인이 이제 노벨상, 어, 노벨 문학상 때문에 해외에서 그 국내 작품이 많이 번역이 되고 있는데 영국 출판사 블러드 엑스 북스, 여기는 바로 고은 시인의 작품을 갖다가 영어로 번역해서 출판하는 어, 출판사인데요.
아, 예.
어, 거기에다가 어, 편지를 보내서 지금까지 본인이 받은 것은 전부, 어, 받은 혐의를 전부 부인하고 나와 아내에게 부끄러운 짓은 하지 않았다라는 내용의 편지를 보냈고, 그 출판사가 그 편지의 내용을 가디언이라고, 가디언이라고 하면은 영국에서 굉장히 유력한 언론사입니다.
아, 예. 그렇죠.
거기에 보내서 가디언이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까지 얘기했어요.
예.
그, 그, 가디언지는 이렇게 유력한 언론인이 아, 그 한 사람이 입증되지 않은 주장을 근거로 해가지고 매도된다는 것처럼 보도를 해가지고 지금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어요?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국내 언론도 이 고은 시인과 관련해서 이제 접촉을 막 여러 차례 시도했습니다만 국내 언론 기자들하고는 접촉이 안 되는데 고은 시, 시인이 이제 외신을 통해서 이제 본인의 그런 여러 가지 의혹을 부인한 겁니다. 이게 논란이 좀 되고 있는 건데 일전에 고은 시인이요, 음, 과거의 한 인터뷰에서 그 고은 시인의 아내를 향해서요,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목소리 듣고 말씀을 좀 더 이어가 보도록 하죠.
하룻밤에 열 편이 나와요. 네. 그래서 옆에서 이제 아내도 자고 있는데 아내 잠을 깨서는 안 되니까 화장실에 희미한 불빛이 남아있으니까 네. 거기 가서 쓰고는 또 돌아와서 자고. 근데 또 조금 있으면 또 무엇이 나와서 잠을 깨고. 그래서 이제 새벽까지 열 편을 쓴 적이 있어요. 아, 이게 미치겠어요.
네, 고은 시인의 과거 인터뷰 내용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고은 시인의 사실 이번 이 논란은 시인 최영미 씨가 폭로를 하면서 사실 이제 알려지게 된 건데, 어, 이 전면 부인을 한 이 고은 시인에 대해서 최영미 시인은 반응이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정 팀장님?
어, 제가 접촉을 시도해봤는데요.
예.
어, 어, 핸드폰 전화는 안 됐고 페이스북과 또 다른 어떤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어, 지금 언론 인터뷰는 응할 수 없다.
아, 예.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딱하다. 진심으로 사과하고 용서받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날려버렸다.
네.
그러면서 그 고은 어, 시인에 대해서 어, 옛날에 본인이 이 괴물이라고 했죠. 그 고은 시인에 대해서 했, 했던 말과 글은 다 사실이다.
예. 음.
문화 지금 예술계 성폭력을 조사하는 공식 기구가 지금 출범을 어, 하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나가서 자세히 이제 밝히겠다고 썼는데요.
네.
이와 관련해서 제가 이제 드릴 말씀이 있는데, 사실 제가 최영미 시인과 대학 선후배 관계라서 제가 오래전부터 알고 지내는데, 사실은 제가 이 고은 시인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들은 거는 이십 년 전이거든요.
예, 말씀하십시오. 예. 아, 이십 년 전이요?
네, 정확하게 이십 년 전에 이런 얘기를 다 들었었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그런 얘기를 보도하지 않았냐.
네. 네.
사실은 그 개인, 그 허락을 받지 못했고요. 최영미 시인의 허락을 받지 못했고, 또 뭐 제가 담당 기자도 아니었고, 저뿐만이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기자들이나 아마 그 어, 문학의 인사들은 다 아는 내용이었거든요.
예. 아, 네네.
그런데 이렇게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일에 대해서 고은 시인이 위해서 그런 일이 없다고 얘기를 하니까 저는 정말 개인적으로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네. 네.
정말 이제는 이제 여든다섯이기 때문에 인생을 돌아보고 이제 진실을 얘기해도 그 정말 될 나이인데 이제 끝까지 이런 사실이 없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어, 저 사람은 뭐지 하는 생각을 할 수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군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이 고은 시인은 나 자신과 아내에게 부끄러운 일은 하지 않았다. 이제 이 여러 가지 의혹에 대해서 전면 부인한 건데, 어, 시인 중에요, 박진성 시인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은 시인이 이렇게 변명, 아니 부인을 하자 박진성 시인은, 아니 고은 시인님 거짓말하지 마세요. 이런 적도 있지 않습니까? 강 기자 무슨 내용이에요?
예, 뭐 나 이런 고은 시인에 대한 그 목격담을 이제 에스엔에스에 적은 건데 나도 사실 방관자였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네.
고은 시인은 신체 노출을 일상화했고 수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다 아는 사실이다라고 정성희 팀장과 똑같은 얘기를 했는데요.
예. 네.
그 다음에 좀 구체적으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고은 시인은 이제 추행을 계속 하다가 여성이 저항하니까 바지를 내리고 이제 성희롱을 했다.
허이고.
그러면서 이제 너희들 이런 용기 있어라고 이제 말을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그러고 난 다음에 고은 시인이 이런 것도 못 보면서 무슨 시를 쓴다고 라면서 비하하기까지 하면서 모욕감을.
예. 예.